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가 속성 연장 수술을 할 때 연장을 하다 보면 다리에서 뚝뚝 소리가 나는 경우도 있고 띵 하는 소리도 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소리가 납니다. 그 소리에 대해서 한번 <laughs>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런 걸 이렇게 따로 알아보는 시간은 처음인 것 같은데, 수술을 하고 이제 일주일 뒤부터 연장을 하죠. 연장을 하게 되면 환자분들이 처음 접하는 소리는 이제 걸을 때 연장 부위에서 뼈가 부딪히는 소리, 실제로 뼈가 부딪힙니다. 그럴 때는 약간 찌그럭 찌그럭 하는 소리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연장이 되죠. 연장이 되면 이 근처의 인대들이 조금씩 늘어납니다. 인대도 늘어나고 골막도 늘어나고, 우리가 관절에서 이렇게 소리 나는, 손가락에서 소리 나는 거 있잖아요. 이런 소리도 인대가 부딪히는 소리거든요. 근데 원래 주행을 하는 인대들이 늘어나면서 주행이 좀 바뀌면서 소리를 낼 수가 있어요. 힘을 줄 때. 가만히 있을 때는 괜찮은데 걸을 때는 근육을 사용해야 되잖아요. 그 근육을 사용하면서 그 인대가 부딪히는 소리가 띡띡 날 수가 있어요. 또 한 가지는 연장을 하다 보면 특히 초반에 그런 게 많은데, 이게 쭉 연장이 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턱, 턱, 턱 하면서 <laughs> 연장이 되는 사람이 있거든요. 턱, 턱, 턱 하면서 연장이 되는 사람은 그때마다 딕, 딕 하는 그 약간 충격, 몸에 이제 충격이 그런 오기도 합니다. 그런 소리 때문에 깜짝 놀라기도 하고, 환자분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소리가 이제 핀 부러지는 소리죠. 그때는 이제 띵 소리와 함께 조금 힘들죠. 그때는 이제 발끝부터 머리까지 찡 하는 그런 충격이 오는 소리가 있습니다. 그렇게 좀 다양한 소리가 있죠. 근데 대부분은 핀 부러지면 이제 밖에서 알 수 있으니까 핀 부러짐 빼고는 나머지 소리는 크게 문제될 게 없다. 무시하셔도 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 중요한 거죠. 소리와 함께 동반되는 통증. 우리 정형외과 영역에서 관절에서 소리가 난다는 분 굉장히 많거든요. 특히 제일 많이 소리가 나는 부위가 손가락, 그리고 슬개골, 무릎 주변에 소리가 나는 부위가 있는데, 그게 다 어떤 통증을 동반하지 않는 소리는 무시해도 된다. 그게 이제 원칙적인 얘기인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통증이 없으면 무시해도 되는데 딱 소리가 나면서 그때마다 아주 좀 통증이 있는 경우에는 그쪽은 이제 조금 더 자세히 봐야 되고, 필요하면 통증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이제 연장이 끝나고 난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근육의 주행 그리고 힘줄의 주행이 다 바뀌었잖아요. 그럼 이제 물론 외고정이 없으면 소리가 날 확률은 적지만 외고정을 빼도 그 늘어난 인대와 힘줄은 그대로란 말이죠. 그래서 일반 정상인 인대보다 늘어난 인대는 소리가 날 확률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그게 적응할 때까지는 소리가 좀 날 수 있어요.
내고정하고는 상관이 없죠. 근데 이제 내고정을 뺄 즈음이면 이제 1, 2년 지난 거잖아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적응을 하기 때문에 그런 소리는 현저히 줄죠. 네, 오늘은 사지 연장 수술, 그러니까 외고정 장치, 속성 수술에 나는 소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